전사의 모험 루시퍼의 부활. 방금 때려잡았지만 때려잡자마자 바로 부활했어. 바, 바로 후속작 전사의 모험 루시퍼의 부활. 사냥꾼, 새끼 스폴, 스콜피온, 사수, 주술사. 캐릭은 또 더럽게 많네 이거. 나가. 얘는 뭐 쫄 유닛인데 정유닛인데 강화가 많은 그런 건가 보네. 마지막 진화가면 세지고.
어떻게들 지내세요? 안녕하세요.
그거 뭐 숨겨진 거 없어?
그렇게 하죠.
어?
뭐죠?
보통 이런 맵이면 숨겨진 로케이션이 있을 법한데 이런 데가 막 탱크 되고.
예, 그렇게 하죠.
어? 이, 이어요.
갑니다.
부서진 탱크 막, 어?
그렇게 하죠.
탱크 잔해 이런 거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다음에는 막 탱크 되고.
갑니다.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근데 망루 밖으로 못 나가나 보네.
반갑습니다. 거미지. 그렇게 하죠. 예, 그렇게 하죠. 예, 거미지.
나가지는데?
알았어요. 갑니다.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알았어요.
나가만 지, 나가만 지고 뭐 없나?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예. 반갑습니다. 갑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야, 근데 히드라 십이어서 존나 센데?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갑니다. 거미지. 그렇게 하죠. 예.
뭐야 이건? 한자로 뭐라 돼 있는 거야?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예. 갑니다. 예. 뭐죠? 알았어요. 갑니다. 거미지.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갑니다.
시민의, 시민의 진화는 없는 것 같다만.
그렇게 하죠. 거미지. 그렇게 하죠. 거미지. 안녕하세요.
시민 업글은 없는 것 같은데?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우리 그냥 무기 골라서 와야 할 듯.
거미지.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예, 거미지. 예. 알았어요. 거미지. 갑니다. 거미지. 예, 거미지. 예, 그렇게 하죠. 거미지. 예, 알았어요.
시민은 뭐가 없는 것 같다만.
그렇게 하죠. 갑니다. 뭐죠? 알았어요.
왜 없냐만.
거미지. 그렇게 하죠. 거미지. 갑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다크 왜 up 안함? 왜, 왜 zealot 안함?
어떻게들 지내세요? 반갑습니다.
왜, 왜 안함?
그렇게 하죠. 안녕하세요.
이거 다크 업글하면은 아까 zealot처럼 엄청 센 거 될 것 같거든? 엄청 센 게 될 게 뻔한데 리를 해야지.
뭐죠? 그렇게 하죠. 갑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예, 그렇게 하죠. 반갑습니다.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그렇게 하죠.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갑니다.
아, 그러면 체력 오십짜리 히드라가 할루가 아니고 진짜였어?
뭐죠? 알았어요. 반갑습니다.
내 생각은
딱대. 복제 딱대.
기타, 구름에 응하다. 기타, 같은 생각 그리 되리라.
딱대 딱대.
제라하,
근데 이게 뭐 키운다고 얼마나 세지겠냐 이게. 세져봤자.
구름에 응하다. 그리 되리라.
아니다. 마법사다. 마법사에게 할루란 무엇인가.
구름에 응하다. 같은 생각. 제라하, 구름에 응하다. 기타, 길을 정해줘.
나는 아까 기사였는데 악마 뭐였지?
기타,
악마 성불자였나? 하여튼 악마 모시기로 됐잖아.
구름에 응하다. 구름에 응하다. 기타,
투기 사냥꾼.
내 생각은
아, 뭐야, 저 콜로니야? 콜로니. 앗! 앗, 리무브 올. 앗, 리무브 올.
길이 정해졌다. 원하는 바를 말해라.
똑같은데? 또, 똑같은데? 맞냐, 이거? 그래, 하데스가 가스트로 바뀌면서 일 tier로 내려왔지. 초합금 가스트 뭐야 이거? 방어력이 무려 십칠! 내가 왔다. 뚫고 있냐? 너도 진화가 있군. Giant Scorpion. Giant Scorpion이 됐군. 홉고블린이. 죽음을 각오한 자만 이 동굴로 들어가라. 뭐 그런 거냐? 아, 리, 리버는 느린데 약하기까지. 천식. 천식? 내 본 유닛보다 세다. 천식. 또, 또, 어, play, playable unit, assemble.
나이트 엘프한테 압박이 죽었잖아. <laughs> 야, 이거 이제보니 이름도 안 바꿨네. 성큰이랑 이름도 안 바꿨네. 성큰이랑 스포. 뭐 토네이도 토네이도 눈보라 이런, 이런 거 아니었나? 스포가 무슨 무슨 눈보라였는데? 아까 방금 전 그게 마을이다. 나는 또 템플러 셔틀이 되나? 전투의 명왕 클레릭 똑같아. 이 지나면 캐리건이잖아. 수련이 필요해. 수련. 수련. 야, 다른 점이 있다면 셔틀이 아머가 빠지고 체력이, 체력이 아니고 쉴드가 높아졌네. 영혼사. 뭐야, 지 혼자서 보스도 잡겠는데? 밤도적. 야, 와서 신하나 보자. 하사삭. 야, 기다려봐. 이거 가디언 진화 더 없냐? 가디언, 가디언 진화 더 없음? 이, 이게 마지막임? 가디언 진화 있을 것 같은데. 기다려, 같이 가. 루시퍼 십만.
듣고 있어. 타라칼라. 듣고 있어. 타라칼라.
루시퍼 딱대. 어, 가디언은 진화가 더 없나봐. 뭐야 이거. <laughs> 마법사 가지고 끌려왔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철괴 배우고 왔네. 철괴. 어, 단단해지게 배우고 왔네. 오!
무슨 일이요, 집행관? 무슨 일이요, 집행관?
빨빨빨빨빨빨빨 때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할로가 뭐하니 아니라
아들을 위하여.
도착했네. 한 이십 초. 이십, 십구, 팔, 칠. 크흐흐, 이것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하지만 삼 편이 없는 걸로 봐서 돌아오지 못한 걸로. 지제.